안녕하세요. 플러그인 큐티 채널입니다. 오늘 오월 십이일 수요일 출애굽기 십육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출애굽을 한 지 한 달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오늘 보니까 신광야에 이르니 애굽에서 나온 후 둘째 달 십오 일이라. 그래서 첫째 달이 지나고 둘째 달이 돼서 약 한 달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들이 그렇게 되니까 이 광야길에서 힘들고 어렵습니다. 여러분, 저희가 여행을 하거나 집을 떠나보면요, 일주일까지는 괜찮습니다. 일주일이 지나서 열흘 정도 되면 이제 진력이 나고 또 집에 가고 싶은 마음이 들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이제 열흘이 지나서 한 십이 일, 십삼 일 정도 되면은 극한에 돌아갑니다. 빨리 집에 가야 되는데, 빨리 집에 가야 되는데 이렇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 달이 지나고 나니까 그들이 마음이 광야에서 이렇게 계속 움직이는 것이 마음에 심상치 않은 요동이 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삼 절에 보니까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고기 가마 곁에 앉아 있던 그때와 떡을 배불리 먹던 그때 여호와의 손에 죽었더라면 좋았을 것이다. 이 광야에서 우리를 죽이려 하느냐? 이 광야로 우리를 인도하여 내어 이 온 회중이 주려 죽게 됐다. 주려서 죽게 됐다는 거예요. 여러분, 가축을 다 끌고 나오고 은과 금과 폐물도 다 해서 가지고 나왔는데 이들은 광야에서 죽게 되었다는 거예요. 이것은 뭐냐면 분리 공포와 분리 불안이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들은 노예 생활에서 지금까지 길들여져 있었기 때문에 <clears throat> 한 달이나 지나서 노예를 한 생활을 하지 않고 이제는 노역을 하지 않고 이제 광야길을 가다 보니까 분리불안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은 불평과 불만을 늘어놓게 됩니다. 그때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 사 절 말씀에서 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하늘의 양식을 비같이 내려주겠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하늘의 양식을 비같이 내려준답니다. 오 절에 보니까 여섯째 날에는 그것들을 거두는데 그것을 날마다 거둔 것을 값이 갑절로 거둬라. 그래서 안식일에는 그를 갑절을 가지고 그 먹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여러분, <clears throat> 이 팔 절 말씀 하반절에 가서 보니까 우리가 누구냐, 너희를, 너희의 원망은 우리를 향하여 함이 아니요 여호와를 향하여 함이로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하나님을 향해서 계속 원망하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다 인도하시는데도 왜 이들은 계속해서 이렇게 원망하고 불평하고 이런 일이 생기느냐 하면 자기가 기대하는 것이 하나님의 기대하고 다른 것을 하고 있다면은 불평불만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간다고 하면은 감사로 갈 수 있지만 자기가 자기가 생각했던 걸 가지고 간다 그러면 감사하지 못하고 계속 불평, 불만을 가지고 살아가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십 절 말씀에서 보니까 아론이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매 그들이 광야를 바라보니 여호와의 영광이 구름 속에 나타났더라. <clears throat> 여호와의 영광이 구름 속에 있다는 거예요. 이것은 하나님께서 지키시는데 눈동자처럼 지켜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지금 눈에 하나님이 보이지 않아도 불평불만하지 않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순종하고 한다면 하나님의 영광이 구름 속에 나타나는 것을 저와 여러분은 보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영광이 구름 속에 있는 것을 보면서 불평과 불만이 아닌 감사의 하루를 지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말씀으로 함께 하시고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가 함께하여 주셔서 주님의 뜻을 이루고 주님의 역사를 이루어서 구름 속에 나타나시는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